연말과 연초 반도체 섹터는 선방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지난 일주일 동안 삼 퍼센트 올라서 이천오백칠십 선을 기록했는데요. 이 독보적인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은 에이씨엠 리서치입니다. 에이씨엠 리서치는 첨단 집적칩의 제조 공정과 수율을 개선하는 데 사용되는 단일 웨이퍼 습식 세척 장비를 개발하는 기업인데요. 이 종목의 주가는 일주일간 무려 삼십칠 점 이이 퍼센트나 상승을 했습니다. 몇몇 반도체 기업들의 주가도 상당히 올랐는데요. 이 기간 마이크론과 인텔 그리고 에이에스엠엘의 주가는 각각 팔 점 팔공 퍼센트, 육 점 구일 퍼센트, 오 점 팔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 대표적인 파운드리 기업인 티에스엠씨와 우리의 삼성전자는 어떤가요, 기자님?
티에스엠씨가 지난해 십이월 이십구일 삼 나노 공정 양산을 공식화했는데요. 어, 이 삼 나노 공정에서 만들어질 칩은 기존 오 나노 대비 속도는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전력 효율성은 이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전자는 티에스엠씨보다 앞, 상당히 앞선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삼 나노 공정 양산을 시작했는데요. 다만 삼성전자는 대형 고객사를 확실히 확보하지는 못한 상황입니다. 결과적으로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삼 나노 고객 유치 경쟁은 이제 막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죠. 어, 이 수주 경쟁에서 유리한 곳은 티에스엠씨인데요. 이게 좀 당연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네.
어, 기존 첨단 반도체 고객들이 그대로 티에스엠씨를 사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고요. 어, 팹리스 기업들은 쉽게 파운드리를 교체하지 않습니다. 어, 파운드리에 따라 설계 구조가 좀 상이한 측면이 있고요. 교체할 경우에 상당한 비용과 위험이 뒤따르기 때문이죠. 어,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삼일에 그 디지타임스 보도에 따르면요, 애플, 에이엠디, 브로드컴, 인텔, 미디어텍, 퀄컴, 엔비디아 등 주력 반도체 플레이어들이 모두 티에스엠씨 삼 나노 공정을 사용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다는 기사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실제 이들은 결국 티에스엠씨에 발주할 것이라는 전망은 점점 더 힘을 얻고 있고요.
말씀해 주신 대로라면은 삼성전자가 굉장히 불리한 위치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 삼성전자가 티에스엠씨를 추격할 방법은 없나요?
음. 어, 뭐 추격은 이미 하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다만 어떻게 하면 격차를 줄일 수 있는지의 문제거든요. 네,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는 삼 나노 공정에 지에이에이, Gate All Around 방식을 썼고요.
네.
그리고 티에스엠씨는 기존에 사용하던 FinFET 방식을 각각 적용을 했습니다. 어, 결과적으로 말씀드리면 지에이에이가 어, FinFET보다는 훨씬 더 과감한 선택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공정을 바꾸기 때문에, 어, 좀 더 효율을 높일 수 있는 반면에 또 리스크가 그만큼 커지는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 과정에서 삼성전자가 수율을 잡아가고 또 반면에 티에스엠씨가 삼 나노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을 마주치게 되면은 이제 미국의 이런 대형 고객사들이 삼성전자 쪽으로 좀 더 일을 더 맡기는, 또 힘을 실어줄 수 있는 시나리오가 이제 가능할 것 같고요.
네.
어, 또 티에스엠씨도 이 지에이에이 방식을 적용할 겁니다. 이 나노부터요.
네.
그래서 이 나노부터 적용을 하게 되면 삼성전자는 삼 나노부터 이 방식을 썼으니까 이 방식에서 이제 이 나노급에 갔을 때 좀 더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뭐 이런 가능성을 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이 년 반도체 시장 전망은 밝지가 않거든요. 매우 어둡다고 볼 수는 없지만 이제 다운 사이클에 확실히 들어갔다고 볼 수가 있고, 파운드리 시장 규모도 당연히 이천이십이 년에 비해서 소폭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어, 티에스엠씨의 매출 상승세도 어, 어, 일 분기 정도에 꺾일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 이제, 음, 티에스엠씨 매출이 이제 분기별로 확인해 보시면 보실 수 있는데 상당한 기간 동안 이제 계속 상승만 해왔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게 꺾인다는 점에서 좀 꽤 의미 있는 사건이 일 분기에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때문에 이제 더 절실해진 거죠. 삼 나노 고객을 확보할 수 있느냐 없느냐, 누구를 확보할 거냐, 또 그 고객으로부터 얼마큼의 물량을 받아낼 것이냐.
네.
뭐 어쨌든 삼성전자가 큰 물량을 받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big name들, 뭐 엔비디아나 퀄컴 같은 이런 회사들로부터 좀 삼 나노, 삼 나노급 반도체 수주를 받을 수 있는지 여부부터 좀 확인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반도체 섹터의 전망이 밝지만은 않은 가운데 또 다른 소식이 있었습니다. 이 반도체 섹터의 연초부터 굉장히 센 소식이 전해져 왔었는데 일월 사일 블룸버그에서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그쵸.
이 웨스턴 디지털과 키옥시아가 합병에 대한 논의를 진행하고 있다. 이런 소식이었는데요. 이 반도체 섹터 투자자라면 이 합병 소식에 주목해야 할 키 포인트가 있을까요?
아, 네, 있죠. 이게 사실은 이제 굉장히 큰 규모의 엠앤에이가 될 가능성을 좀 내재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거래 구조가 어떻게 짜일지는 알 수가 없고요.
네.
이제, 이제 막 시작된 논의니까. 그래서 두, 두 당사자 간에 이제 어떻게 하면 힘을 합칠 수 있을지 이제 논의가 되기 시작한 거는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두 회사의 합병 이야기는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웨스턴 디지털과 키옥시아는 합병 카드를 두고 고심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 키옥시아는 상장을 추진하면서 이제 이 합병 카드를 다시 접어들었고요.
네.
우리 그런데 이제 이천이십 년 하반기 반도체 산업이 이제 내리막을 겪기 시작하면서 키옥시아는 이제 상장을 보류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다시금 합병 시나리오가 고개를 든 겁니다. 어, 이 합병 시나리오의 배경에는 삼성전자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있고요. 이 두 한국의 회사가 메모리 분야에서 워낙 독보적인 탓에 웨스턴 디지털과 키옥시아는 좀처럼 힘을 쓰지 못하는 그런 경쟁 구도를 갖고 있고요. 낸드 플래시 분야의 점유율을 보면 삼성전자가 일 위, 키옥시아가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 삼 위와 사 위를 각각 에스케이하이닉스와 웨스턴 디지털이, 어, 차지하고 있고요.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낸드 말고도 디램이라는 아주 강, 강력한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제 웨스턴 디지털이나 키옥시아는 뭐 이렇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그럼 다시금 합병 시나리오가 고개를 들게 된 이유는 무엇인가요?
어, 과거 합병이 논의됐던 이천이십일 년은 상황이 되게 좋았죠.
네.
증시도 좋았고 반도체도 좋았고.
이었죠.
그래서 이제 근데 지금과 가장 달라진 점은 이제 업황이 완전히 뒤집혀졌다는 거고, 보통 호황일 때보다 위기일 때 엠 앤 에이 논의가 급물, 급물살을 탑니다.
네.
그래서 비용 구조의 변화를 주면서 시너지를 달성하기에 더 좋은 환경이 갖춰지는 거고요. 경영진들은 직원이랑 주주들을 설득하는 데서도 좀 더 수월해지겠죠. 또 위기에는 또 이제 승부수가 필요하니까요.
네.
그리고 또 다른 주요한 환경 변화는 이제 국가 차원에서 벌어졌는데요. 칩포 동맹입니다. 미국은 반도체 산업을 이제 자신들의 패권을 더욱 공고히 하는 데 사용하려 하고 있고, 그리고 자국 내에서 핵심적인 반도체 개발 및 생산 활동이 일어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미국은 원천 기술과 소재 등이 강한 일본이 좀 필요한 상황이고요. 반대로 일본은 과거의 반도체 왕국의 영광을 재현하고 싶어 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둘의 이해관계는 그 어느 때보다 잘 맞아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면 사실 이 정도 급의 기업들이 합병을 하기 위해서는 정부의 서포트가 필요해요.
네.
이를테면 이제 정부가 아, 이거 반도체 이 기업은 국가 안보에 중요해, 전략적으로 필요해 하면서 합병에 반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 경우에서도 이제 뭐 두 국가 간에 좀 컨센서스가 맞으면 합병이 좀 더 원활, 원활하게 되는 게 있고, 두 번째로는 그 공정거래위원회 이슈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결합을 승인하는 데 있어서 당사국인 미국에서 일본, 아니, 미국과 일본에서 좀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이 된다면 엠 앤 에이가 논의가 되고 이후에 이게 실행되는 과정에서 정책적 리스크가 좀 완화될 수 있습니다.
말씀해주신 이유들 탓인지 웨스턴 디지털의 주가가 큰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 기업의 주가가 오 일 육 점 육 퍼센트 상승한 삼십오 점 이삼 달러의 정규장을 마감했는데요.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은 어떤가요?
어, 이제 최근에 주가가 좀 올랐거든요. 이 웨스턴 디지털 키옥시아 합병 이야기가 나온 날, 그리고 그 다음 날 주가가 모두 좀 상당히 올라서 어, 최근 주가는 애널리스트들의 목표 주가에 좀 상당히 근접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골드만삭스는 십이월 십오일에 사십삼 달러이던 목표 주가를 삼십일 달러로 내린 바 있고, 미즈호도 이에 앞서서 십일월 이십구일에 사십 달러이던 목표 주가를 삼십팔 달러로 변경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합병 시나리오가 진행되게 되면 이 목표 주가가 좀 무의미해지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이 만약에 이제 합병이 좀 더 진행이 되면 그거에 맞춰서 애널리스트들이 그 웨스턴 디지털에 대한 목표 주가를 다시 설정하는, 어, 그런 그 일련의 과정이 일어날 것으로 보입니다.